중국과 러시아 함선 열한 척이 지난주 미 알래스카주 알루샨 열도 근처에서 순찰 활동을 했다고 해 미국이 난리가 났었죠. 미 해군은 이에 맞서 구축함 네 척과 해상초계기 피에잇 포세이돈을 급파했다고 하는데요. 미국 공화당이 조 바이든 행정부의 이런 대응 방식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. 칠 일 미 정치매체 더힐에 따르면 미 북부사령부는 외국의 순찰대는 공해상에 남아있었으며 위협으로 간주하지 않았다고 밝혔지만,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바이든 행정부 대응 방식에 문제가 있었다고 비판했습니다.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은 칠 일 엑스에 올린 글에서 바이든 대통령 하에서 러시아와 중국은 이웃 국가를 정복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으며 새로운 추축국은 미 해안 인근에서 함께 활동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중국과 러시아의 한계 없는 파트너십은 이제 미국 해안과 북극 북부에서 합동 해군 작전을 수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펜스 전 부통령은 미국은 확대하는 이십일 세기 도전에 맞서 더 큰 해군, 새로운 조선소, 그리고 군대를 건설할 새로운 총사령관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미 육군 특전사인 그린베레 출신 마이크 왈츠 하원 의원도 바이든 행정부가 제안한 국방 예산을 두고 비슷한 비판을 했는데요. 바이든 행정부는 올해 시월 일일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년 회계 예산에서 아홉 척의 군함을 사들이고 군함 열한 척의 취역을 중단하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. 왈츠 하원 의원은 중국과 러시아가 알래스카 해안에 열한 척의 군함을 보내는 동안 우리는 국토보호 대응에 네 척만 모을 수 있다며 바이든의 국방 예산으로는 건조하는 군함보다 퇴역하는 것이 더 많다고 지적했습니다. 공화당 전당대회 의장인 앨리스 스터파닉 하원 의원은 세계 무대에서 바이든의 유약함이 모스크바와 베이징의 적들을 대담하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알래스카의 지역구를 둔 두 상원 의원인 리사 머카우스키와 댄 설리번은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비판을 자제하는 대신 주 방위 예산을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두 의원은 공동성명에서 이것은 알래스카가 중국과 러시아에 인접해 있다는 것과 우리의 주가 국가방위와 영토 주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상기시킨다고 전했습니다. 이상 월드디펜스였습니다.